레오 초월해줄 거야. 헉, 왠지 결장하는데 이상했어. 레오가 템이 하나도 안 껴져 있었네. 죽어라, 레오.
당신의 승리 기록해도 되겠죠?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 당신의 승리 기록해도 되겠죠?
잘 죽는구만.
이것이 금지다.
아니, 그 가오를 오 초 할지 레오를 오 초 할지 좀 고민을 했는데, 어, 가오를 요즘 쓰긴 합니까? 가오는 언제 키워주지? 불쌍한 친구네.
예. 와, 와, 와.
헐. 레오 초월 모션 길이 이거 실화야? 이거 실화입니까? <laughs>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진짜 인간적으로? 에바 아님? 진짜? 자, 이제 죽어라.
당신의 승리 기록해도 되겠죠?
마지막 레오. 저 고대 문자 쓱쓱쓱쓱 쓰는데 무슨 말인지 일도 모르겠고.
이건 좀 아플 거예요. 이건 좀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
왜 이렇게 레오가 커 보이지? 저 어둠 레오 되게 커 보인다.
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
<laughs> 크기가 엄청 커 보여. 내 레오보다 큰 것 같아. 어둠이 아니라 빛 레오인가? 아무튼 착각인가? 자, 이제 마지막 정화. 뭔가 미르를 오각해줬더니 조금 더 세진 것 같아. 어, 뭔가 좀 더 잘 잡는 것 같아. 기분 탓인가? <laughs> 너무 좋아잉.
예. 와, 와, 와.
레알 초월 모션 왜 이렇게 짧음? 뭐 찍어야 할지 모르겠으니 아무거나 막 찍읍시다. 음흠. 그리고 클래스 버프도 찍어주고, 찍을 게, 음, 어, 음, 한 명 더 키워야 찍을 수 있겠다. 체력 찍으려면. 그 다음에 루비도 받고. 루비 소모 이벤트 있는데 루비가 얼마 없어. 너무 슬퍼. 다음 루비 소모 이벤트까지 또 기다려야지. <laughs>